자, 이번 시간에는 삼국의 생활 모습과 문화에 대해서, 문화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자, 먼저 삼국의 생활 모습. 글씨 봐. 선생님 오늘 너무 많이 지쳤어. 동아리 들으느라 더 힘든 것 같아. 동아리 쉬는 시간 쉬려고 했어야 되는데. 어쨌든 삼국의 생활 모습 볼게요. 삼국에는요, 다 귀족, 어, 글씨 봐. 귀족, 평민, 노비 등 신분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어요. 따라서, 따라서 신분에 따라 오를 수 있는 관직의 등급이 다르니까 출세도 못하는 거야. 아무리 똑똑해도 등급이 달라요. 또한 신분에 따라 입을 수 있는, 입을 수 있는 옷이 달라요. 또 신분에 따라 심지어 집, 아무리 돈이 많아도 집의 크기, 모양 등이 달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행복한 세상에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런데도 열심히 안 해. 자, 삼국의 문화 부분 볼게요. 첫 번째로 고구려 먼저 볼게요. 고구려. 고구려 이제 첫 번째 무덤 양식은요. 어, 무덤 양식에 대해서 무덤 양식, 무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여기는 돌무지 무덤이라고 해요. 돌무지 어떤 느낌이에요? 돌이 막 쌓여있을 것 같죠? 딩동딩동. 돌이 막 쌓여있어요. 그냥 막 이렇게 돌 이렇게 막 이렇게 모아놓은 것처럼. 대표적으로 장군총이 그래요. 장군총. 장군총. 무용총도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썼네. 어떻게 써야 되지? 무용총도 있고. 이 무용총에서 무용도. 그러니까 벽화가 그려졌어요. 그러니까 무덤이 막 이렇게 생겼잖아. 이렇게 겉에서 보기엔 이렇게 생겼는데 속에 이제 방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벽에, 벽 같은데 그림이 남아있는 거예요. 지금 발, 저기 발굴을 하고 보니까 이 무용을 하는 그림이라서 무용도, 그리고 이, 이 무용도가 있는 저기라서 무용총이 된 거예요. 무용도 이제 수렵하는 모습도 담겨 있어요. 수렵도. 그리고 또 이제 어, 아, 안악 삼고분. 이거는 안악 삼고분은 책, 책에도 어, 사진 나와 있어요. 거기에 행렬도 같은 게 남아 있어요.
그리고 고구려. 이 전체적으로 이제 고구려, 아니 전체적으로 유물, 유물 또 있어. 아, 유물 또 유명한 거는 알고 있어야지. 금동, 연가, 칠년명, 여래 입상. 사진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. 자, 이런 여러 가지 유물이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 전체적인 특징, 고구려의 특징은요, 이제 어, 진취적인 느낌, 강인한 느낌이 강합니다. 강인함 이렇게 쓸까? 자, 어, 온조는요, 주몽의 아들 맞죠? 가물가물하네 또. <laughs> 어쨌든 고구려에서 갈려나와서 내려와서 백제를 세우기 때문에, 아, 선생님 지금 감정이 정상은 아니야. 유물이 이제 비슷한 게 많아요. 특히 어, 무덤 양식 같은 경우 돌무지 무덤 비슷하게 이렇게 돼요. 어, 벽돌로 방을 만들어서 이제 무덤을 만드는 거야. 대표적으로 공주 무령왕릉이 있어요. 이 무령왕릉에서는요, 어, 어, 뭐 금귀걸이, 금제관식, 뭐 중국 화폐, 아, 전화 계속 오네. 좀 이따 해야지. 뭐 도자기, 일본산, 소, 일본 소나무로 만든 관, 이런 게 막 나왔어요. 석수, 뭐, 석수는 뭐냐면은 돌로 만든 동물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국 화폐, 일본산 소나무 관이에요. 왜냐면은 백제가 이때 교, 교류가 해외로, 그러니까 외국이랑 교류가 굉장히 활발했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올 수 있었던 거겠죠. 또 유물로는 이게 다 유물이에요. 여기 쓴 것도 이제 유명한 거 백제, 금동, 대향로. 이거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. 책에 되게 크게 나와 있으니까 책에서 보고. 이제 미륵사지 석탑. 이 미륵사지 석탑은요, 어, 지금 제일 오래된 석탑이에요. 미륵사라는 절에 있는 석탑인데, 미륵사지라는 뜻은 이게 음, 미륵사 터, 터만 남았어. <laughs> 그리고 근데 석탑은 이제 돌이니까 좀 튼튼하잖아? 남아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신라, 마지막으로 신라는 아니지만 가야도 해야 돼. 신라 볼게요. 신라입니다. 자, 신라는요, 이제 무덤 양식이 양식. 여러 종류의 무덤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한, 한 가지 종류만 보이는 게 아니라 무덤이 많고, 이제 특히 이게 경주 고분군. 고분군이라는 거는 고분이 여러 개 있다는 뜻이죠. 자, 또 뭐 여러 종류 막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막 돌무지, 덧널 무덤도 있고, 돌무지 무덤과 좀 비슷한데 그 무, 무널이 아니고 무덤 말하면서 쓰니까 비슷한데 그 안에 덧널을 쳐갖고 더 튼튼하게 막 굴식 굴 동굴 있죠. 굴식 돌방 무덤 덤 등이 있어요. 자, 이런 무덤 속에서 부장품이 많이 출토를 해. 그러니까 무덤 속 부장품, 부장품. 이제 그 사람이 생전에 갖고 있는 거, 어, 뭐, 사후에 주-, 어, 죽어서도 쓰라고 이렇게 좋은 거 넣어주는 거지. 어떤 게 있냐? 금관총에, 금관총은 이제 여기서 되게 멋진 금관이 나와서 금관총이 되는, 금관총의 금관. 막 금이야, 다. 금제 허리띠. 막 되게 부자였나 봐. <laughs> 또 천마총에 천마도. 어, 이게 천마, 천마. 막 말인데 되게 멋지게 그려져 있는 이제 벽화가 있어요. 막 금제 관식 이런 게 나오고요. 이제 유물로는 유물 되게 많죠. 뭐 유명한 거 경주 첨성대 있죠. 뭐 선덕여왕 때 만든 황룡사 구층 목탑 있죠. 분황사 또 이때 선덕여왕 때 만든 절이고요. 제일 유명한 게 뭘까? 불국사. 불국사 엄청 유명하죠. 여기 뭐가 있어? 다보탑, 삼 층 석탑 이런 게 있어요. 삼 층 석탑은 석가탑이라고도 해요. 어. 여기에 삼 층 석탑에서 우리가 이제 보수할 때 뭐가 나왔냐? 여기서 무, 구, 정, 광, 대, 다, 라, 니, 경. 석탑 안에다가 어, 어, 이거를 넣어놨어. 숨겨놨어. 그래갖고 여기까지. 현존 최고, 되게 제일 오래된, 현재 존재하는 것 중에 제일 오래된 목판 인쇄물입니다.
여기서 나온 거. 또 석굴암 있죠. 석굴암. 겁나 유명한 석굴암. 이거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것 같은데. 아, 이거 끝이 아니구나. 예. <laughs> 또 가야 있습니다. 미안해요. 빨리 끝낼게요. 가야는. 이제 가야는 이제 신라, 고구려, 백제는요. 어, 평평한데 무덤을 많이 만들었는데 가야는 산등성이에 무덤, 무덤을 많이 만들었어요. 어? 산등성이 무덤. 그, 근데 그 무덤에서 뭐가 많이 나면 철기 유적이 많이 나옵니다. 철제 판 갑옷이나 투구. 대표적인 고령에 있는 고령 지산동에 있는 고분군. 고분군은 이제 고분이 많이 몰려있는 걸 군이라고 하죠. 고분군이 있습니다. 가야 되게 간단했죠? 자, 요거랑 이렇게 오늘 동영상 두 개입니다. 원래는 삼국의 문화하고 음, 통일신라 발해 같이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삼국의 문화까지만 할게요.